바른미래당 이종철 대변인입니다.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논평 제목으로 판옵티콘의 독재자가 아니라면 이라는 제목으로 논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시와 처벌이 문재인 정부가 공무원들을 대하는 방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미셀 푸코가 그의 저서 감시와 처벌에서 지적한 것을 빌린다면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는 판옵티콘 속에 공무원들을 몰아넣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 판옵티콘이라는 말은 영국의 공리주의자 제러미 벤담이 제안한 교도소의 형태입니다. 최근 청와대가 외교부 직원들을 대상으로 내부 정보 유출을 의심하고 대대적인 색출 작업을 벌였다고 합니다. 야당 의원에 의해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방한을 애원하듯 설득한 대화가 공개된 다음입니다. 당시 청와대는 사실무근이라며 야당 의원을 향해 오히려 책임져야 할 것이라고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뒤로는 누가 정보를 유출했냐며 즉각 보안조사에 착수한 것입니다. 현 정부 들어 외교부만 15차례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미 국민들은 청와대가 보여준 경호처, 보건복지부, 외교부 등의 무차별적인 감찰 행위들을 연이어 지켜보면서 문재인 청와대가 얼마나 반인권적인 집단인가 하는 것을 여실히 목격하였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유전자에는 민간인 사찰 DNA가 없다는 말도 얼마나 우스운 허구인가를 깨닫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방한을 애원한 것이 수치스럽게 느껴졌다고 공무원들을 상대로 대화 유출자를 찾는 행태는 독재자에게나 어울릴 법한 행동입니다. 판옵티콘의 독재자가 아니라면 정말 청와대가 이런 식의 행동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독재자라는 비판을 들었을 때 어떠셨냐고 묻던 송현정 기자의 질문이 정말 현실감 있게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검찰은 윤 총경의 전화기 기록을 공개하고 버닝썬 총체적 부실 수사를 바로 잡아야 하겠습니다. 버닝썬 사건을 용두사미 수사로 종결한 경찰에 대한 비판이 거센 가운데 윤 총경과 청와대 선임행정관 사이에 주고받은 메시지 대화 일부가 공개되었습니다. 윤 총경이 경찰에 소환되기 하루 전날 청와대 선임행정관과 버젓이 메신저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더욱이 윤 총경은 수사기간 중 민갑룡 경찰청장과 청와대 비서관들과의 만찬을 주선하기까지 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도대체 윤 총경이 얼마나 실세면 이렇게까지 행동을 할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경찰 수사 결과 윤 총경은 버닝썬의 성리 일행과 청와대 재직 중에도 수차례 골프를 치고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윤 총경은 뇌물죄와 청탁금지법에서 무혐의 처분되었습니다. 성리의 카톡방에서 경찰총장이라며 든든한 뒷배로 올라왔던 윤 총경은 무려 152명의 경찰이 투입된 경찰 수사에서 오히려 철저히 면죄부를 받은 셈입니다. 국민들은 충격적인 버닝썬 사건을 접하며 경찰 유착과 권력 유착 전모를 밝혀주기를 바랬습니다. 윤 총경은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2017년 7월부터 2018년 7월까지 1년간 파견 근무를 했습니다. 더욱이 윤 총경은 2003년 5월 13일부터 2008년 2월 26일까지 참여정부 내내 청와대 비서실의 정무수석실과 시민사회 수석실에서 근무했습니다. 화려한 청와대 근무 이력만으로도 이례적이고 특이한 케이스라는 의혹을 낳았습니다. 이 인물이 버닝썬의 뒷배로 등장하니 국민들은 당연히 경찰 유착은 물론이거니와 윤총경 윗선까지 파헤쳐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의 수사 결과는 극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윤총경이 어떻게 수사를 받는 가운데도 청와대 선임행정관과 버젓이 메신저를 하고 심지어 경찰청장과 청와대 비서관들과의 만찬까지 주선하는 등 청와대와 계속 접촉을 할 수 있었던 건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정말 확실한 뒷배를 가진 인물이 아니고서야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아니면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얼마나 기강이 바닥에 떨어지고 국민을 아나무인으로 알았으면 이런 행태가 이루어졌겠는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경찰의 버닝썬 수사가 얼마나 국민을 우롱한 수사였는지 다시 한번 느낄 뿐입니다. 버닝썬 부실 수사를 규탄하는 수많은 여성과 시민들은 청와대 사랑채 앞에서 빗속에서도 시위를 벌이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버닝썬에서 벌어진 숱한 만행들에 비하면 너무나 초라한 수사 결과인 것입니다. 검찰은 윤총경의 전화기에 담긴 기록을 전부 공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의 부실 수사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청와대는 윤총경의 메신저 일부가 공개되자 왜 이 시점에 누구에 의해 이런 게 언론에 왜 이 시점에 누구에 의해 이런 게 언론에 유출됐는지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윤총경의 수사를 진실규명이 아닌 검경 수사권 조정과 관련된 검경 간의 힘겨루기로 몰아가는 청와대의 반응은 정말 무책임하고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경찰의 정말 불똥이 청와대로 튈 것이 두려워서인가 하는 의심만 낳았습니다. 경찰의 총체적 부실 수사가 검찰의 총체적 부실 수사로 마침표를 찍을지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막말과 막장의 정치 공해입니다. 자유한국당과 청와대, 더불어민주당의 막장을 보는 국민들 기분이 참 불쾌하고 씁쓸하기만 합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정부는 저희들을 독재자의 후예라고 말하고 있다. 제가 왜 독재자의 후예냐라며 진짜 독재자의 후예는 김정은이라고 말해달라. 진짜 독재자 후예에게 말 한마디 못하니까 여기서 대변인 짓이라고 하고 있지 않냐라고 말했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발언의 취지는 알만합니다. 그러나 내용상 무리도 있고 대통령을 향해 대변인 지시라고 한 표현은 참으로 과했습니다. 물론 추후에 황교안 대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실제 말한 내용을 들어보았을 때에 지시라고 했냐 또 질이라고 했냐라는 발음상의 논란도 있습니다. 그런데 황교안 대표의 이런 발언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공당의 대표가 할 짓인가 라고 질타를 했습니다. 어떻게 공당의 대표에게 지시라는 표현을 똑같이 쓰는가 하는 참으로 보기가 좋지 않은 어떤 그런 모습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국민들은 이렇게 가는 모습이 막장이 따로 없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이에 낀 청와대는 황교안 대표의 비판에 대한 견해를 묻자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이라는 말로 가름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이 막말로 응수하고 자신은 슬쩍 빠지기로 했겠지만 제1야당 대표를 가볍게 무시하는 청와대도 그리 품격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최근 국민들은 막말의 정치학에 큰 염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막말이 막말을 낳는 막말 퍼레이드에 제발 종지부를 찍자고 국민들의 원성이 자자한데 지시라고 했다면서 지시라는 말로 주고받는 행태를 보니 정말 우리 정치가 막장을 찍고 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거대 양당의 막말과 막장이 뿜어내는 정치공해가 정말 미세먼지보다 심각하고 그리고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